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신명기 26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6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6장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 텐데요. 가능하신 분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그 땅에 당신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고 살 때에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서 거둔 모든 농산물의 첫 열매를 광주리에 담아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십시오. 거기에서 당신들은 직무를 맡고 있는 제사장에게 가서 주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 땅에 들어오게 되었음을 제사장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께 오늘 아뢰입니다 하고 보고를 하십시오. 제사장이 당신들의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제단 앞에 놓으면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다음과 같이 아뢰십시오. 내 조상은 떠돌아다니면서 사는 아람 사람으로서 몇 안 되는 사람을 거느리고 이집트로 내려가 거기에서 몸부쳐 살면서 거기에서 번성하여 크고 강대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집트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괴롭게 하며 우리에게 강제노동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우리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우리가 비참하게 사는 것과 고역에 시달리는 것과 억압에 짓눌려 있는 것을 보시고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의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 이곳으로 인도하셔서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땅의 첫 열매를 내가 여기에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당신들은 그것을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 놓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고 레위 사람과 당신들 가운데서 사는 외국 사람과 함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과 당신들의 집안에 주신 온갖 좋은 것들을 누리십시오. 새 해마다 십일조를 드리는 해가 되면 당신들은 당신들이 모든 소출의 열의 하나를 따로 떼어서 그것을 레위 사람과 외국 사람과 고아와 과부에게 나누어 주고 그들이 당신들이 사는 성 안에서 마음껏 먹게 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에 당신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아뢰십시오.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 집에서 성물을 내어 레위 사람과 외국 사람과 고아와 과부에게 다 나눠주어서 주님의 명령을 잊지 않고 어김없이 다 실행했습니다. 우리는 애곡하는 날에 이 거룩한 열의 한 몫을 먹지 않았고 부정한 몸으로 그것을 떼놓지도 않고 죽은 자에게 그것을 제물로 바친 적도 없습니다. 우리는 주 우리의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십일조에 관하여 명령하신 것을 그대로 다 지켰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주님께서 우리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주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려 주십시오. 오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고 당신들에게 명령하시니 당신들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이 모든 계명을 지키십시오. 오늘 당신들은 당신들의 주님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그의 길을 따르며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에게 순종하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오늘 당신들을 주님의 소중한 백성으로 받아들이고 그 모든 명령을 다 지켜야 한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가 지으신 모든 백성들보다 당신들을 더욱 높이셔서 당신들이 칭찬을 받고 명예와 영광을 얻게 하시고 또 말씀하신 대로 당신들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첫 열매 감사에 대한 말씀입니다. 말씀 앞에서요, 제가 섬기던 교회에 한 중학생의 감사 헌금 봉투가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그 학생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여러분의 감사를 드리라 하는 말씀에 본인이 도전을 받아서 헌금 봉투 안에 자기가 갖고 있는 통장과 그리고 도장을 봉투 안에 꼬기꼬기 이게 담아서 드린 겁니다. 통째로 통장을 드리면서 그 안에 한 가지 메시지를 포스트잇으로 써서 편지처럼 붙여 넣어 드렸다고 하죠. 이것을 보고 그 담당 목사님이 평생에 잊을 수 없는 포스트잇이었다 하는 말을 해요. 그 포스트잇에 8글자가 써 있었는데 이렇게 써 있었답니다. 비밀번호 1234. <laughs> 그걸 보고 모두가 마음이 빵 터졌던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이 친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감사하라 하는 말씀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부를 내어 드린 겁니다. 중요한 건 그때부터 이 담당 중등부 담당 목사님 마음에 부담이 생기더랍니다. 지나가면서 그 아이만 마주치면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게 되더래요. 하나님, 저 친구가 지금 고등학교 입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저 친구만큼은 잘 돼야 됩니다, 하나님. 뭐 이런 식으로 기도가 되더라는 거죠. 그리고 저 친구가 지금 기말고사를 앞두고 있는데 주님 아시지요? 그 친구입니다. 잘 봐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기도가 되시더랍니다. 우리 주님 마음도 이와 같지 않으실까요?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자기 것을 드리는 자녀를 볼 때 내 말에 순종한 저 아이만큼은 잘 돼야 한다 하는 마음이 드실 것 같아요. 그것이 세상적으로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이끌림 받는 삶으로 주님이 책임지고 그와 함께 하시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저는 감사에 관하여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첫열매 감사에 관하여 중요하게 여기기도 하는 목사입니다. 그렇게 된 계기가 된 것은 저희 어머니께서 항상 첫열매를 강조하셨던 신앙인이셨기 때문입니다. 어릴 적에 어떤 일이 있어도 첫 것은 하여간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용돈을 받아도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었고 세뱃돈을 받아도 <laughs> 어머니께서는 첫 것은 하나님의 거라고 가르치셨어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장학금을 받아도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에는 이유가 있으셨는데 어머니께서 당신의 첫 것이자 전부와 다름없는 저를 하나님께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어머니와 함께 이제 4살 때 도망쳐 나와서 살던 시절에 그 이후에 어머니께서 예수님을 믿게 되셨는데 예수님을 믿고 나신 뒤에 거의 매일 교회에서 철야를 하셨습니다. 새벽에는 제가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유치원도 가지 못하던 저였는데 새벽에는 저를 데리고 예배당에 나와 장의자에 저를 눕혀놓고 아침이 맞도록 눈물로 기도를 하셨고 저 밤이 되면 마찬가지로 저를 장의자에 눕혀놓고 본인 허벅지에 제 얼굴을 눕혀놓고 밤이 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무슨 기도를 그렇게도 하셨는지 엄청나게 부르짖으면서 눈물 흘리며 기도를 하셨어요. 그 기도가 특별한 메시지나 설교 메시지가 있어서 은혜되는 기도도 아니었고 찬양 소리도 없는 적막한 가운데 드려지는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냥 기도 자리에 앉기만 하면 우시는 거예요. 그때 어머니 허벅지에 누워있던 제 귓가에 꼭 들리는 기도 소리가 있었습니다. 이런 기도이셨어요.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집도 없고 돈도 없고 남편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유일한 선물, 우리 슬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슬기만큼은 하나님의 종으로 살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저와 같이 또 이 아이의 아버지와 같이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진실된 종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엄청 기도하셨던 기억이 나요. 그렇게 기도를 하실 때 제 얼굴에도 어머니 눈물이 떨어졌고 어머니의 기도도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장래희망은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항상 목사님이었어요. 저희 가정은 도무지 목사가 나올 수 없는 가정입니다. 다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 아실 거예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 여러모로 열악한 환경 속에 예수님 믿는 것마저도 기적 같은 가정입니다. 그 환경에서 저희 어머니는 믿음을 사용하여 기도하셨던 거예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앞길이 막막하고 도무지 이 아이가 어떻게 클지 모르지만 아들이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을 사용하여 기도하신 거죠. 그 믿음으로 기도하셨고 그 믿음으로 아이를 드리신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드린 기도와 예물이 하나하나 응답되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1절에서 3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였습니다. 첫 열매는요, 레위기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정하신 말씀이에요. 그것도 하나님께서 영원한 절기로 삼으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토록 첫 열매에 대한 감사를 강조하실까요? 첫 열매 감사는 곧 모든 열매를 대표하기 때문이에요. 출애굽할 때 마지막 재앙이 첫 것의 죽음이었는데요. 이로 인하여 바로는 두 손 두 발 들고 항복합니다. 첫 것의 죽음은 모든 것의 죽음을 대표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재앙 이후에 이스라엘의 첫 것은 모두 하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때 세워진 자들이 레위인들이었어요. 레위인들은 모든 집안의 장자를 대신하여 하나님께서 장자 삼아 주신 거죠. 그리고 레위인들은 어떠한 유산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유산으로 받은 자들로 삽니다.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하여 레위인을 하나님이 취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고린도전서에 말씀하시거니와 우리도 이 땅에 첫 열매를 삼으셨다 하셨어요. 야고보서 1장 18절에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이 땅의 첫 열매이자 우리 집안의 첫 열매들인 겁니다. 특별히 가정마다 영적인 첫 열매들이 계세요. 가장 선두에 서서 기도해야 하는 영적 가장과 같은 여러분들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첫 시간에, 하루의 첫 시간에 가정의 영적 첫 열매인 내가 나와 기도하니 이것이 너무나 복된 일인 거죠. 무엇보다 주님께서는요, 첫 열매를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복을 내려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잠언서 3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쳐나리라. 여기서 여호와를 공경한다라는 것은 여호와를, 나의 주님을 존귀하게 여겨드리며 경외한다라는 뜻입니다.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이 여호와를 존귀하게 여기며 경외한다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은 여호와를 의식하면서 의지하는 믿음을 드리는 일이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그것을 공경이라 받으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모든 것을 추수한 뒤에 풍성한 가운데 많은 예물을 드리는 것을 대표로 삼지 않으시고 가장 연약한 것처럼 보이는 첫 것을 대표 삼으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첫 열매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드리는 열매가 첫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파트타임 전도사로 처음 전도사 생활을 시작할 때 변함없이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생각해보면 파주에서 성남으로 오가는 교통비에서부터 또 그때가 저희 아내가 만삭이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두려운 마음도 있었어요. 하지만 믿음을 사용하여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부족함이 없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대학원을 졸업하고 주님의 은혜로 교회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파트타임 전도사에서 풀타임 전도사가 되었을 때 솔직히 마음에 조금 갈등이 되었습니다. <laughs> 전도사로서 한번 드렸으면 그것이 첫 열매 아닌가 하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대로 믿음을 사용하여 풀타임 사역자가 되었을 때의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첫 열매를 드리며 시작할 때 오히려 그 사역을 통하여 우리의 전부를 책임지시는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 풀타임 사역을 2년 하고 나니 <laughs> 수련목 전도사로 또 불러주셨습니다. 그렇게 수련목 전도사로 이제 사역을 감당케 될 때 마찬가지로 주님은 이것이 사역의 또 첫 것이다 말씀하여 주셔서 그대로 순종하여 믿음으로 드렸습니다. 그렇게 우리 교회에서 첫 것도 목산수의 첫 것도 주님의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동안 주님께서는 단 한 번도 저희 가정을 굶기시거나 입지 못하게 하신 적이 없으세요. 확실하셨습니다. 당장 내일도 모르지만 주님을 의지하며 첫 것에 대한 믿음으로 순종을 할 때 주님이 채워주시고 이끄셨던 매일이었어요. 아주 작은 재미난 예로 좀 말씀을 드리면, 하루는 임신했던 아내가 너무나 귤이 먹고 싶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귤 먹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를 했더니 지나가시던 한 사모님을 <laughs> 마주쳤는데 사모님 손에 들려있던 천혜향을, 귤도 아니고 천혜향을 이렇게 건네주셔서 너무나도 하나님한테 감사했던 기억이 납니다. 사실 이러한 경험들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도 넘쳐나고 깊이 있고 넓은 간증들이 있죠. 말씀이 이러한 간증들이 일어날 수 있는 이유를 말해주고 있어요. 여호와를 신뢰하며 여호와를 공경하는 자에게 주님이 채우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첫 열매를 드리라 하신 이 맥추감사 주일 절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요, 이 맥추감사 절기에 성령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그날 성령을 주시기로 하나님이 정하셨고, 그리고 맥추감사절이자 오순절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신 겁니다. 두 가지가 같은 날에 이름이 다른 것인데요. 첫 열매를 드리는 맥추절이 그토록 중요한 것이죠. 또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정말 한 가지 중요한 것, 그 오순절날 성령을 받을 때에도 믿음으로 순종한 자들에게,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한 사람들에게 성령을 내려 주셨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120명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성령이 오실 것이니 기도로 기다려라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언제 오실지 어떻게 오실지 아무도 몰랐어요. 그러나 그들은 말씀대로 믿음을 가지고 순종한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만 아시는 때에 하나님만 아시는 방법으로 믿음을 사용하여 순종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신 겁니다. 깨달아야 합니다. 믿음을 사용하여 순종한 자들에게 틀림없이 하나님의 복이 따릅니다. 성령을 선물로 주시면서 확증하여 주셨어요. 이와 달리 한 가지 주의할 것은 믿음을 저버리고 감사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무서운 책망도 따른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그 나병을 고침받습니다. 그들이 제사장에게 가서 깨끗함을 얻었다는 것을 깨닫고 모두 자기의 집으로 돌아오죠. 단 한 사람, 자기 집으로 다 돌아갑니다. 그 중에 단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만이 예수님께로 돌아와 감사를 드립니다. 나머지 아홉은 다 자기 집으로 떠나간 거예요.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아주 서운해 하세요. 누가복음 17장 18절 19절을 보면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9사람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되돌아온 사람은 이 이방 사람 한 명밖에 없느냐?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서 가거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감사해요. 구원이 있습니다. 또한 구원받은 자만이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머지 9명은 빨리 집에 가서 배우자 만나고 자녀들 만나서 밥 먹고 파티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은 매우 서운해하셨어요. 우리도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무시할 때가 많습니다. 영적인 나병에 걸렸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내 첫 목소리는 감사가 아니라 내 가족과의 즐거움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던 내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내 첫 만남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이지 주님이 아닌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주님을 까마득하게 잊고 살아가니까 주님 편에서는 주님을 까마득히 잊어버린 그 사람을 믿음 있다고 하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는 믿음이 없다고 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창세기 4장에 가면 가인과 아벨이 인류 첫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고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이 제물을 드릴 때 성경이 달리 표현하는 한 단어가 있어요. 창세기 4장 3절과 4절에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4절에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가 바친 배 제물은 반기지 않으셨다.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다고 이 표현을 성경이 구태여 해두었습니다. 두 사람의 믿음이 다른 거예요. 그 사람의 마음에, 그 두 사람의 마음의 중심에 믿음이 다른 겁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안에 믿음을 점검하며 그리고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떠오르게 하신 회개할 기도 제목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먼저는 아이들에게 제가 정말 첫열매 신앙을 잘 알려주고 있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답게 쓰는 일, 드리는 일에 대하여 잘 알려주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이 일은 우리의 본성적으로 자연스럽게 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더 갖고 싶고 내가 먼저 쓰고 싶은 악한 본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거슬러야만 하는 일인 겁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믿음을 사용해야 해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나의 믿음을 훈련해야 합니다. 그러나 저는 아이들에게 이 첫열매에 관하여서 얼마나 강조하고 알려주며 훈련시키고 있는가 돌아보게 되니까 하나님 앞에서 회개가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주께서 회개되는 일을 생각나게 해주셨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말씀드렸듯이 저희의 외부 사역을 통한 강사비는 거저 주신 것이니 거저 주라, 거저 받은 것이니 거저 주라 하시는 말씀대로 받지 않기로 하였어요. 그렇게 귀한 신우회에서도 제 마음을 잘 헤아려 주셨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에 제가 그 전주쯤에 제가 섬겼던 With Jesus Ministry에서 소그룹 리더로 섬겨달라는 일이 있었는데 이에 대하여 아주 작은 강사 비용이 금주에 입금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이에 관하여서 제가 미처 생각지도 못하고 바쁜 일상을 지내다가 그냥 지나쳐버릴 뻔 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 외부 사역에서 받은 리더로 섬긴 사례비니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 하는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아주 작은 금액이고 아주 작은 예물이었지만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 안에 깜짝 놀라 곧장 바로잡을 수 있었습니다. 말씀은 믿음을 사용하여 감사를 드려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 믿음의 실험에 주님께서 직접 관여하여서 주장해 주시겠다 하는 겁니다. 또한 말씀은 드려진 예물이 정말 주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예물이 되라고 하십니다. 본문 12절과 13절에 드려진 예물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비롯한 사회적인 약자들을 보살피라고 하였습니다. 레위기 23장에서는 떨어진 이삭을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줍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맥추절이자 오순절인 성령이 강림하실 때 새로운 교회가 세워지기도 하였죠. 그로 인하여 아주 건강한 대형 교회들 중에서는 맥추감사주일을 개척교회 헌금으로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맥추감사주일 헌금을 비롯한 절기 헌금을 순전하게 고아들을 위하여, 사회적 약자를 위하여, 과부를 위하여, 나그네를 위하여 사용하기로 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첫 열매는 주님의 뜻대로 드려지고 주님의 뜻대로 사용되어지는 첫 것입니다. 그 첫 열매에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순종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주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10절 말씀이 여러분들의 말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님께서 내게 주신 땅의 첫 열매를 내가 여기에 가져왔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